사랑합니다. 성도 여러분, 금요일 아침입니다. 지금 이 시간 여러분들에게 이 냉천골 아침 말씀 묵상을 카톡으로 보내드리는 시간은 저는 이제 병원에서 준비한 버스를 타고 인천공항으로 가고 있는 시간입니다. 미리 녹화를 하기 때문에 오늘은 이제 인천공항에 7시에 도착을 해서 9시 25분에 영길행 비행기를 타게 되고요. 그러면 영길에 현지 시간 1시간 시차가 있는데 2시간 한 반 비행기 타고 가면 이제 영길에 11시경에 도착을 해요. 그래서 점심 먹고 오늘은 일송정, 유명한 용정, 그리고 또 윤동주 시인으로 알고 있는 명동리 이 지역들을 다니면서 우리 일제시대와 우리 민족의 역사 속에 있었던 어떤 독립운동의 상황들도 생각을 해보고요. 우리 통일 조국의 비전을 어떻게 품을 것인가를 생각해 보는 거죠. 내일은 백두산에 가게 될 것이고요. 그리고 모레 주일은 주일 예배도 드리고 또 두만강변에 가서 북한 땅을 직접 바라보면서 기도하고 또 하나님의 비전을 품는 그런 시간들을 가질 겁니다. 그러면서 오늘 이렇게 생각해 보는 말씀들과 연결을 하면서 하나님께서 역사를 쥐고 계시고 하나님이 통일을 이루시고 하나님이 새나라를 주실 것을 믿는 믿음으로 선포하고 기도하고 오려고 합니다. 함께 기도해 주시기를 소망을 합니다. 안정과 평강과 좋은 날씨와 모든 상황들 속에 주의 은혜가 넘치도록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말씀 보겠습니다. 요한계시록 5장 6절입니다. 요한계시록 5장 6절 말씀. 내가 또 보니 보좌와 네 생물과 장로들 사이에 한 어린 양이 서 있는데 일찍이 죽임을 당한 것 같더라. 그에게 일곱 뿔과 일곱 눈이 있으니 이 눈들은 온 땅에 보내심을 받은 하나님의 일곱 영이더라. 아멘. 우리가 계속 이번 주간에 지난 주일부터 이 요한계시록 5장 1절부터 6절 말씀을 살펴보고 있지만 단순한 예언이 아니죠. 이것은 하늘에서도 지금도 땅에서도 이루어지고 있는 실제 예배의 장면이고, 역사는 하나님 손에 있으며 이 역사의 모든 완성과 인류 구원은 예수 그리스도, 일찍 죽임을 당한 어린 양 같으신 사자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완성하신다는 이 진리를 보여주고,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을 믿는 믿음으로 사는 것이고 이 예수님의 복음을 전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단기팀 가서도 그 북한 땅에 어떻게 복음을 전할 것인가, 그것을 생각하면서 통일 이후에 이 의료 선교, 의료를 통한 선교를 하지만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 십자가와 부활의 복음을 어떻게 전할 것인가 같이 기도하고 비전을 품는 시간들을 갖기를 원한 것이고, 그곳에 있는 신학생들과 몇 사람을 만나면서도 그들에게 힘을 실어주려는 것이죠.
자, 오늘 죽임을 당한 어린 양인데 그분에게는 일곱 뿔과 일곱 눈이 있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 안에 나타난 교회의 본질과 사명을 반영하는 말씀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성령으로 충만한 교회의 정체성과 사명을 되새겨야 할 것입니다. 일곱 뿔, 예수 그리스도의 완전한 권세를 이야기합니다. 성경에서 뿔은 권세와 능력을 상징하지요. 구약에서도 뿔은 왕권이나 전쟁의 능력을 의미했습니다. 다니엘서에서도 뿔은 나라나 왕을 상징하고 있습니다. 누가복음 1장에서도 우리를 위하여 구원의 뿔을 일으키셨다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어린 양에게 일곱 뿔이 있다고 오늘 말씀하고 있습니다. 일곱은 완전함을 의미한다고 어제도 말씀을 드렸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완전한 권세, 완전한 통치권과 능력을 가지신 분이라는 뜻이죠. 세상의 왕들은 한시적이고 제한된 권세를 갖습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의 권세는 시간과 공간, 생명과 죽음, 하늘과 땅 위에까지 미치는 권세를 가지고 있죠. 죽임을 당한 어린 양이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모든 권세를 가지셨습니다. 그러므로 그의 몸인 머리이신 예수 그리스도 안에 붙어있는 몸인 교회도 마찬가지로 권세 있는 존재로 부름을 받은 줄로 믿습니다. 교회는 힘없는 집단이 아니에요. 진리를 선포하며 죄에 맞서 싸우며 영혼을 살리는 권세를 위임받은 영적인 공동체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교회가 이 뿔을 회복해야 돼요. 북한의 지하교회가 이 뿔을 회복해야 되도록 우리 백두산 가서 기도하는 거예요. 두만강변에서 기도하는 거예요. 우리 한국에서 기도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선교하고 구제하고 베풀고 그렇게 해야 되는 겁니다. 사람 눈치만 보는 공동체가 아니라 하나님의 권세 안에서 담대히 말하고 행하는 공동체가 되도록 우리 교회를 세워가야 할 것입니다. 일곱 눈입니다. 성령 충만하심을 나타냅니다. 그에게 일곱 눈이 있으니 이 눈들은 온 땅에 보내심을 받은 하나님의 일곱 영이라고 이야기합니다. 눈은 감시와 통찰과 분별을 의미하죠. 모든 것을 감찰하고 보고 아시는 능력, 성령의 사역을 이야기합니다. 일곱 영과 동일하다고 성경은 설명하고 있지 않습니까? 성령님의 사역을 이야기합니다. 이사야 11장 2절에 보면 지혜와 총명과 모략과 능력과 지식과 경외함을 가지고 있다고 이야기합니다. 성령님의 전지성과 감찰하심과 임재하심과 사역의 충만함을 나타낸다고 하고 있죠. 그래서 이 눈이 어디를 향한다고요? 온 세상을 향하여 온 땅에 보내심을 받았다고 이야기합니다. 성령은 단지 교회에만 머무시는 분이 아니라 세상 속으로 이 땅 가운데 보내져 하나님의 뜻을 이루십니다. 그래서 북한 땅에도 계시고 중국 땅에도 계시고 곳곳에 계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성도는 어떠한 모습이어야 되고 교회는 어떤 모습이어야 됩니까? 권세 있는 교회가 되어야 합니다. 사자처럼 담대한 교회가 되어야 되는 것이죠. 권세라고 하니까 교만하라는 이야기가 아닌 것을 아시죠? 그러면요, 죄를 선명하게 드러내고 세상의 악에 대해 침묵하지 않으며 복음을 담대히 선포하는 교회. 교회가 잃어버린 것은 바로 이 뿌리 아닐까요? 복음의 권세, 사랑의 권세, 십자가의 권세, 이 권세 말입니다. 오히려 교회가 죄에 대해 침묵하고 진리를 흐리게 만들고 사람의 인기에 기대리는 연약한 교회가 되어버린 것은 아닌지 반성하게 됩니다. 우리 다시 회복해야 합니다. 하나님 나라의 권세로 무장한 교회, 사자처럼 담대한 교회로 서야 될 줄로 믿습니다. 북한 교회가, 지하교회가 그렇게 서고, 중국 지하교회가 그렇게 서고, 한국 교회가 그렇게 서고, 그러면서 남북 통일의 그날을 바라보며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야지요. 분별 있는 교회가 되어야 됩니다. 눈을 가진 교회입니다. 성령 충만한 교회는 세상의 흐름을 분별하고 그것에 휩싸이지 않을 수 있습니다. 금만 화려한 가르침을 분별합니다. 사람이 아닌 하나님의 뜻을 따르고 육이 아닌 영의 인도를 받는 교회가 될 것입니다. 성령이 충만하게 임하시면 사람의 눈으로 보던 것을 하나님의 눈으로 보게 되겠죠. 그래서 절망 중에도 길이 보일 것이고 소망을 보게 될 것이고 믿음 가운데 새날을 살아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다시 말씀드립니다. 북한 교회가 이 뿔을 회복해야 됩니다. 한국 교회가 이 뿔을 회복해야 됩니다. 중국 교회가 이 뿔을 회복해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이번에 단기팀 가는 모두에게 이 권세를 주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단지 3박 4일 다녀오는 정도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주 예수의 이름으로 그 땅에 가서 땅을 밟으며 선포할 때에 악한 마귀의 세력들이 쫓겨나가고 하나님의 영광과 축복이 임하는 것을 보는 은혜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앞에서 우리 병원교회가 서 있는 이 안양 땅에서, 이 병원 안에서, 우리 성도들이 있는 그곳에서 이 권세를 회복하여 악한 세력들이 떠나가고 인생이 풀려지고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고 교회는 부흥하고 삶의 기쁨과 감사와 웃음이 가득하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죽임을 당한 어린 양이 주시는 놀라운 능력, 그분은 약하지 않습니다. 모든 권세를 가지셨습니다. 그분은 오늘 우리들과 동행하십니다. 성령이 함께 하십니다. 주님이 함께 하십니다. 이 은혜와 이 믿음으로 말미암아 삶이 복되고 감사가 넘치고 축복이 가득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금요일입니다.
아버지 하나님이여, 그렇습니다. 교회가 성도들이 이 권세, 주 예수 그리스도가 가지신 완전한 권세, 그 뿔로 상징되어지는 권세, 그 권세를 주셨는데 이 십자가 복음과 부활의 복음으로 권세를 회복하여 영적인 전쟁에서 승리하게 하시고 세상을 이기고 마귀를 이길 수 있도록 힘과 능력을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이여, 성령 충만케 하여 주시어서 분별하게 하시고 세상을 바르게 보게 하시고 세상의 흐름에 휩싸이지 아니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살고 능력과 축복의 인생을 살아가도록 모두에게 복을 내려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모든 성도들을 기억하시고 오는 주일에 하나님의 영광과 축복이 넘치는 병원교회가 되게 하시며 예배가 부흥하게 하시고 하늘이 열리는 것을 체험하게 하여 주시옵시며 주의 은혜 가운데 이 요한계시록에 나오는 천상의 예배와 같은 은혜와 복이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부터 이제 백두산 GPT로 떠나갑니다. 하나님이여, 안전과 평강을 구합니다. 모든 비행기를 비롯한 교통편이 안전하게 하시고 날씨를 주장하여 주시옵시고 백두산에 올라 조국 통일을 생각하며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을 소망하는 시간들이 복되게 하여 주시옵시며 아버지 하나님이여, 먹는 음식이나 마시는 물 한 모금까지도 지켜주시고 15명 모두를 안전과 평강으로 지켜주시옵소서. 주의 손에 의탁합니다. 주께서 붙들어 주시옵시며 평강의 평강으로, 그리고 소망을 발견하고 비전을 발견하고 하나님 주시는 이 십자가 권세를 가질 수 있고 부활의 권세를 가지며 아버지 하나님이여, 성령 충만한 이 트립이 될 수 있도록 은혜 더하여 주시옵소서. 함께 하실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찬송할까요? 342장 너 시험을 당해.
너 시험을 당해 죄 짓지 말고 너 용기를 다해 목 물리치라. 너 시험을 이겨 새 힘을 얻고 주 예수를 믿어 늘 승리하라. 우리 구주의 힘과 그의 위로를 빌라 주님 내 편에 서서 항상 도우시리.
내 친구를 삼가 잘 선택하고 너 언행을 삼가 늘 조심하라. 너 열심을 다해 늘 충성하고 온 정성을 다해 주 봉사하라.
우리 구주의 힘과 그의 위로를 빌라 주님 내 편에 서서 항상 도우시리. 잘 이기는 자는 상 받으리니 너 낙심치 말고 늘 전진하라. 내 구세주 예수 힘 주시리니 주 예수를 믿어 늘 승리하라. 우리 구주의 힘과 그의 위로를 빌라 주님 내 편에 서서 항상 도우시리.